낮은 치료율의 양의학에 만족하고 계시다면 동양한의원에 도움을 청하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과학은 진보하고 있습니다. 기술은 발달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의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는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의료제도 모순으로 양의학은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양의학은 검사를 나날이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의학은 치료율은 시술과 수술의 처치 이후에는 나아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낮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검사기와 처치기로 포장된 양의학은 과학이라는 허울 속에서 너무도 영화로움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과학기술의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의 화려함에 현혹되셔서 양의학의 낮은 치료율이 인지되기도 쉽지 않지만 낮은 치료율의 양의학의 검사와 처치에 만족하고 계시다면 동양한의원의 도움을 청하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1차 의료기관의 따스한 도움에도 불구하고 힘드시다면 2차 의료기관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2차 의료기관의 객관적 도움에도 불구하고 힘드시다면 3차 의료기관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3차 의료기관의 뛰어난 도움에도 불구하고 힘드시다면 5대 메이저 대학병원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5대 메이저 대학병원의 탁월한 도움에도 불구하고 힘드시다면 동양한의원의 해당 질환 균형한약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